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포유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JBL 블루투스 헤드셋 T510BT는 뛰어난 배터리 효율과 가벼운 착용감이 장점입니다. 5분 충전으로 2시간 사용 가능하며 50시간 재생이 가능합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고객 만족도가 높아 아이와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4위입니다. JBL 투어 1 M2는 뛰어난 음질과 효과적인 노이즈 cancelling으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설정과 우수한 마이크 성능도 장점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 JBL T520BT 헤드셋은 가벼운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5분 충전으로 2시간 사용 가능하며 장거리 여행에 적합한 50시간 재생 시간을 자랑합니다. 아이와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2위입니다. 삼성 JBL 블루투스 헤드셋 JR310BT는 안전하게 아이의 귀를 보호하며 축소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여행 시 유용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뛰어난 음질로 아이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JBL T520BT 블루투스 헤드셋은 실용성과 편안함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5분 충전으로 2시간 사용 가능하며 최대 50시간 재생으로 여행에 최적입니다. 가벼운 디자인과 다중 연결 기능으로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아이와 여행 시 특히 추천합니다.